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어, 층층이 꽃인데요. 꽃향기 야생화에서 데리고 온 요 아이, 어, 제가 요렇게 그 화분에다가 요렇게 옮겼어요. 요 플라스틱 풀분을 제가, 어, 어, 대전에 계시는 그 구독자님께 선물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굉장히 많이 보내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차가 있으신지 어쩌신지는 모르겠지만, 어, <laughs> 이거에 그 굉장히 많은 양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아이고 세상에나 이게 무게가 상당합니다. 세상에 택배비도 엄청나게 들이셔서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제가 댓글에다가 뭐라고 했어요. 왜냐면 여름이죠. 차도 없으신데 캐리어를 이걸 끌고 세 박스나 보내주셨는데 끌고 우체국까지 가셔서 이걸 보내시는데 얼마나 힘이 드셨겠어요. 그래서 제가 아우 갑자기 그 정성이 진짜 너무 저기 해가지고 댓글에다가 왜 물어보지도 않고 보내셨냐고 제가 막 이렇게 해서 그분이 섭섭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왜냐면 <laughs> 섭섭하라고 제가 그랬어요. 그래 시원할 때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고 이렇게 보내주시면 괜찮은데 세상에 이 땡여름에 그걸, 응? 그 캐리어를 끌고 그 무거운 거를 그 끌고 갔다가 차가 있으면은 뭐 트렁크에다 이렇게 싣고 가셔가지고 보내셨으면 제가 이해를 하겠어요. 근데 제 기억에는 아마 운전을 안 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하시는 분이셔서 그렇게 해서 제가 했답니다. 그래서 이거 보내주셔서요. 제가, 어, 나눔도 좀 많이 해드렸고요. 이 감사하게 잘 쓰겠습니다. 자, 여기 풀분에다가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어, 댓글에 하우스님 이 층층이 꽃을 화분에서 베란다에서 키울 수 있을까요? 이렇게 또 문의를 하시는 분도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걸 영상을 한번 담아봅니다. 사실은 이걸 그냥 노지 있죠. 그 땅에다가 제가 그냥 심으려고 했어요. 그랬는데 문의를 하시는 분이 또 꽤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세 개를 요렇게 심어 봤습니다. 요거는 월동이 잘 되고요. 전국 노지 월동이 잘 됩니다. 그리고 꽃이 피게 되면은요, 요런 데에서 층층이 펴요. 요렇게 요런 데에서 층층이 핀다 그래서 층층이 꽃이에요. 층꽃은 또 따로 있어요. 나무로 된 게. 그렇게 좀 헷갈립니다요. 층층이, 요거는 층층이 핀다 그래서 층층이 꽃이고요. 밀월식물이에요. 벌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백두대간 수목원에 작년 재작년에 갔을 때 정말 그 산 한에 뭐 거의 뭐 절반 정도라고 과언이 아닐 정도로 너무나 막 일곱 가지 색상이 이게 피어 있는데 장관이었었어요. 그때 이제 본 이게 생각이 납니다요. 그래서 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요런 밀원식물이고요.
이 아이는 막 그 척박한 땅 있죠. 돌틈, 막 자갈 땅, 뭐 구름기가 없는 땅, 이런 땅에서 제일 잘 자랍니다. 아담하게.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 심어 주실 때는 있죠. 정말 그냥 뭐 막 마사 막 많이 해가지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심으셔요. 마사를 육십, 칠십 퍼센트 해가지고 막 진짜 거칠게 이렇게 심으셔가지고 거칠게도 잘 자라는 아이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화분에서 이렇게 심으실 경우에요. 그렇게 문의하시는 분이 많으셔서 제가 올해는 여기서 화분에서 꽃을 보려고 저도 경험 삼아서 이렇게 해보려고 이렇게 해서 심어봤어요. 화분에다가. 그리고 햇볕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베란다에서 키우실 때 해가 부족하다 이러시는 분은 아마 이 아이를 못 키울 거예요. 그래서 저희 집이 한 세 시간 정도 햇볕이 들어오거든요. 제가 키워가지고 꽃이 잘 핀다 이러면 내년에 아마 이걸 도전하셔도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서 우리 집 환경에 어떻게 피는지 이렇게 한번 보려고 이렇게 화분에다 심었습니다. 배수가 잘 되게 이렇게 심어주시면 되고요. 팔월에서 구월 달에 이렇게 꽃이 피고 시월까지도 이렇게 꽃이 피고, 피는, 피고요. 꿀풀가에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이거는 뭐 그 저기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월동 걱정은요. 백두대간 그 수목원에서도 월동이 잘 되는 아이예요. 물 좋아하고요. 장맛비 다 맞추시고 키우셔도 돼요. 물 뭐 배수 잘 되게 이렇게 이제 심, 심으시잖아요. 물 매일 팡팡 줘서 키워도 괜찮습니다요. 이게 난이도 굉장히 쉽고요. 정원에다가 이렇게 영양이 많고 막 이런 데다 키우면 이게 일 미터까지도 자라요. 키가 엄청나게 자라는 그런 식물입니다. 지금 요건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전후인데요. 많이 자라요. 이게 땅이 좋은데, 여, 저기 땅이 영양이 좋고 이런 땅에 심으면 많이 자라고 좀 척박하게 키우면 이렇게 좀 덜 자라고 요렇습니다요. 키가 많이 자란다는 거 이렇게 기억해 주시고요. 번식은 이 아이가 많이 자랐을 때 포기 나누기나 씨 있죠? 씨가 많이 그 매달려요. 그 씨로 이렇게 해서, 어, 번식하시면 됩니다요. 자, 요렇게 해서 키우시고요. 어, 요게 가격이 제가 얼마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어, 벌써 하면 포트가리를 했어요. 근데 이게 이름표도 제가 지금 안 붙여놨네요. <laughs> 이렇게 해서 분을, 어, 그대로 빼서 이게 뭐 척박한 땅에도 잘 자라는데 흙은 용토나 뭐 상토나 이런 데 오지 않고요. 그냥 좋은 야생화 심기 좋은 그런 흙에 와가지고 안 털고 그대로 빼서 옮기기만 했어요. 그냥 분을 뽑아서 그대로 옮기고요. 밑에 아래 약간 좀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 있는 흙 있죠? 그것만 살살살살 해서 그냥 정리해줘서 바로 이렇게 해서 심었습니다. 잘 자랍니다. 어떻게 뭐 이렇게 심든 저렇게 심든 그냥 무름 없어요. 얘는 지금 요게, 어, 분갈이를 해서 분 옮기기죠. 분갈이는 아니고 분 옮기기를 해가지고요.
어, 조기. 저기 지금 보이죠? 저 두 개가 저기에다가 지금 있다가 지금 들어왔어요. 비를 맞추고 있어요. 저거는 뭐냐 하면은요, 구절초예요. 구절초. 자, 요거요. 요거 구절초인데 구절초도 똑같이 분해서 뽑아 가지고요, 분을 옮기기를 했어요. 저렇게 분을 옮겨 가지고 어 저기 그 그대로 흙은 틀지를 않고 그대로 해서 이렇게 옮겼습니다. 요 구절초도 제가 음, 노지에다가 심을 건데요. 지금은 아니고요. 화분에 요렇게 심었잖아요. 꽃을 보고 난 다음에 그냥 요, 요 화분에서 그대로 요렇게 해서 월동을 한번 시켜 보려고 합니다. 구절초는 월동 잘 됩니다. 화분 채로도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저기를 요렇게 해봤는데요. 비 맞추셔도 돼요. 구절초 분갈이 하셔가지고, 분갈이가 아니고 요것도 분 옮기기입니다요. 그리고 구절초를 댓글에요, 너무 그 길어서 어, 웃자란 느낌이 있어서 가지치기를 해도 될까요? 요렇게 그 댓글에 달아놓으신 분이 몇 분이 계셔요. 어, 저는 요렇게 좀 작은 거를 가지고 왔는데 조금 좀 또 이거보다 더 풍성한 게 있어가지고 또, 어, 저기 해가지고 한 개 또 있, 있나 봐요. 저보다 더 풍성하게요. 저는 그냥 영상에 그 찍는 중간 정도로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구절초가 지금부터 시작해서 이제 꽃망울을 형성할 시기거든요. 어, 구절초도 그렇고 국화도 그렇고요. 어, 꽃망울을 형성할 시기니까 다 하지 마시고요. 살짝 한두 개 웃자란 것만 하세요. 그래갖고 삽목을 해보세요. 근데 이제 그 꽃망울 형성할 시기가 돼서 꽃은 이게요, 구월 말 정도 돼야지 펴요. 구월, 음력 구월에 피, 피잖아요. 이 구절초들이. 그래가지고 늦게 아주 그냥 뭐 십일월, 십이월 달까지 막 그 거의 뭐 첫눈 올 때까지 이렇게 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렇게 늦게 피는 꽃이에요. 국화 중에 제일 늦게 피는 요런 구절초들이니까요. 하시려면 살짝 다듬기 이렇게 순지르게 하셔서 빨리 한번 삽목을 해보세요. 그런데 서홍구절초라고요. 제가 그거를 그 삽목을 한 게 있어요. 근데 삽목한 거는 잘 자라는데 한 달 전에 삽목을 했는데 삽목한 엄마는 죽어버리더라고요. 어머, 그것도 신기하는데 댓글에요. 구독자님도 그렇다고 댓글에 달려 있더라고요. 제가 그 영상을 담았는데 그걸 참고해 주시고, 요거는 그럴 것 같지는 않거든요. 일단 한, 한 줄기 요렇게 한번 해보시고 해보시고 요런 방법을 하세요. 한꺼번에 또 싹 자르지 마시고요. <laughs> 자, 요거는 꽃향기 야생화에서 요거 저 데리고 온 아이예요. 어, 근데 만약에 국화를 또 키우시는 분들 있죠. 국화 키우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는 그 저기 순지르기 삽목 같은 거 이제 그만하셔야 될 거예요. 왜냐면 국화들이 지금 이제 꽃망울이가 다 형성이 돼서 막 꽃을 피고 있어요. 그래서 국화는 이제 지금 저 삽목 이제 끝입니다. 지금 하시면 안 돼요. 국화 키우시는 분들이요. 자, 요렇게 해서 오늘 어, 꽃향기 야생화에서 데리고 온 요거 층층이 꽃하고요, 구절초하고 요렇게 해서 저기 그 심, 저 키우기 한번 알아보았어요. 근데 이 층층이 꽃을요, 베란다에서 이렇게 키워보고 싶어 하시는 분이 많으신데, 어, 이거 정 요렇게 키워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오래 키우시는 거 보시든지 아니면은 하나만 사서 한번 실험적으로 한번 키워보세요. 이게, 어, 저기 했는데 베란다랑 저희 집이랑은 환경이 많이 다릅니다. 저희, 제가 여기 하우스는 노지잖아요. 노지기 때문에 통풍이 워낙 잘 되는데 야생화는 통풍이 잘 돼야 되거든요. 그런 점이 있어가지고 참 말씀드리기가 좀, 좀 그렇습니다요. 그래서 해서 하실 때는 꼭 키워보고 싶으면 한 포트 요렇게 사서 하나, 하나 한번 키워보시고 또 요렇게 하시는 게 어떨까 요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층층이 꽃 키우기 한번 알아봤습니다요. 난이도 굉장히 쉽지요. 예쁘게 잘 키우십시오. 감사합니다.